안녕하세요. 오늘은 MPS1G gaming 모니터암 설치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은 단순한 거치대가 아니라 커브드 모니터까지 안정적으로 거치할 수 있는 gaming 전용 모니터 arm이에요. Tilt, swivel, pivot 같은 자유로운 조절 기능과 어떤 게임이든 최적의 시야각을 확보할 수 있고 장시간 플레이 시 목과 어깨 피로를 확 줄여줘서 게이머라면 꼭 필요한 아이템입니다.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설치 기사 없이도 혼자서 전문가처럼 설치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의 게임 환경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하고 싶으시다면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이거 모르고 설치하면 진짜 나중에 후회합니다. 끝까지 보시면 꼭 도움이 될 꿀팁도 알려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댓글로 응원해주시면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구성품 확인부터 조립, 각도 조절까지 순서대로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안전한 조립 환경을 위해 2인 이상 함께 조립하실 것을 권장드립니다. 이 제품은 최대 57인치까지 권장드리며 배사는 75에서 75mm부터 100에서 100mm, 200에서 200mm까지 지원하며 추가로 배사 확장판 400에 200mm까지도 지원합니다. 무게는 최대 30kg까지 일반 모니터부터 커브드 모니터까지 안정적으로 지탱할 수 있습니다. 특히 무게감 있는 모니터나 높은 위치에서 작업하실 경우에는 꼭 주의해주세요. 이 모니터 arm은 시청자의 다양한 취향과 인테리어 스타일을 고려해 버건디, 화이트, 블랙 세 가지 색상으로 출시되었습니다. 원하는 분위기에 맞춰 선택할 수 있어 나만의 공간을 더욱 완성도 있게 꾸밀 수 있습니다. 1단계 클램프 타입 설치. 먼저 거치 가능한 책상 상판 두께를 확인합니다. 상판 두께는 12mm에서 45mm까지 지원합니다. 클램프용 부품 E와 클램프 C의 나사홀을 맞춘 상태로 책상에 끼워주세요. 렌치 R로 나사 L을 조여 단단히 고정합니다. 2단계 홀 타입 설치. 홀 타입 역시 상판 두께를 확인해야 하며 12mm에서 50mm까지 지원됩니다. 책상에 홀이 없다면 전동 드라이버로 지름 10mm 홀을 뚫어주세요. 클램프 C와 책상 홀을 맞추고 부품지를 끼워줍니다. 렌치 R로 나사 K를 돌려 결합합니다. 3단계 1단암 설치. 렌치 Q로 1단암 B 하단의 나사를 풀어줍니다. 클램프 C에 1단암 B를 끼운 후 렌치 Q로 다시 시계 방향으로 고정하세요. 1단암은 기본적으로 90도 회전 제한이 있지만 상단 나사를 조정하면 108도까지 확장이 가능합니다. 4단계 높이 조절암 결합. 1단암 상단의 나사를 반시계 방향으로 풀어줍니다. 높이 조절암 A를 1단암 B에 끼운 후 렌치 Q로 시계 방향으로 조여 고정합니다. 5단계 배사부 조립. 여기서 먼저 모니터의 브라켓 설치 전 주의할 점입니다.
커브드 곡면 모니터 사용 팁. 삼성 오디세이 시리즈나 한성 커브드 모니터를 사용하신다면 모니터 arm 설치 전에 반드시 다음 사항을 확인해주세요. 해당 모델은 벽걸이용 보조 bracket 또는 arm 장착용 호환 볼트나 나사가 필요합니다. 일부 커브드 모니터는 VESA mount 부위가 평평하지 않거나 기본 제공 나사의 길이가 맞지 않아 추가 부속품 없이는 설치가 어려운 경우가 있습니다. 이 부속품들이 모니터 구매 시 기본 포함되어 있는지 사전에 꼭 확인해 보시길 권장드립니다. 필요한 경우에는 제조사나 판매처를 통해 별도 요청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VESA부 D의 나사를 풀어 전면과 후면 D를 분리합니다. 후면 D를 높이 조절함 A에 결합하고 고정형 부품 J를 넣은 뒤 렌치 Q로 나사 M을 조입니다. 모니터 후면 VESA홀과 전면부를 맞추고 나사 와셔, 스페이서를 조합해 고정합니다. 대형 모니터일 경우 연장 bracket을 사용해 볼트와 너트를 조여주세요. 여기서 잠깐! 연장 bracket 사용 방법입니다. VESA가 200에 200인 경우 혹은 200에 100인 경우 영상을 참고하여 따라하시면 됩니다. 다음 드라이버와 스패너 S로 볼트와 너트를 조여줍니다. VESA부 전면의 고리를 D1에 걸고 후면 나사로 단단히 결합합니다. 만약 모니터 후면 나사 간섭이 생기면 고정 나사 N을 사용하세요. 6단계 장력 조절. 반드시 모니터 arm을 책상과 수평으로 유지한 상태에서 렌치 R로 장력을 조절합니다. 이제 중요한 부분은 바로 장력 조절입니다. 모니터를 장착하고 보니 arm이 자꾸 올라가는 경우가 있나요? 그럴 때는 먼저 모니터 arm을 수평 위치로 맞춰놓은 뒤 렌치 R을 사용해서 장력 나사를 마이너스 시계 방향으로 돌려주세요. 이렇게 하면 스프링 장력이 약해져 모니터가 더 이상 위로 치솟지 않게 됩니다. 반대로 arm이 계속 아래로 내려가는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럴 때는 역시 모니터 arm을 수평 위치로 맞춰놓고 렌치를 플러스 반시계 방향으로 돌려서 장력을 강하게 해줍니다. 그러면 모니터 무게를 잘 버티면서 원하는 높이에 맞게 안정적으로 고정됩니다. 설치 중 손끼임을 방지하기 위해 가스 스프링 공간에는 손을 넣지 마세요. 7단계 케이블 정리. 케이블을 높이 조절함 A 아래에 두고 케이블 holder F를 끼워줍니다. 1단 암 B의 케이블 holder도 분리 후 케이블을 넣고 다시 밀어 고정합니다. 8단계 모니터 조정 기능. 거치된 모니터는 정해진 책상 영역 범위 안에서 사용해주세요. 피봇 회전은 좌측 체결 시 시계 방향으로, 우측 체결 시 반시계 방향으로 마이너스 플러스 90도 회전 가능합니다. 틸트 조절은 렌치 R로 나사를 풀어 원하는 각도로 맞춘 뒤 다시 조여 고정하세요. 모든 각도 조절 후에는 꼭 나사를 단단히 조여 안정성을 확보하세요. 자, 이렇게 해서 MPS1G 모니터암 설치를 마쳤습니다. 직접 설치해보시면 작업 공간이 훨씬 넓어지고 모니터 각도와 높낮이까지 자유롭게 조절되니 정말 편리하실 거예요. 그리고 설치 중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더 유용한 설치 꿀팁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